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토끼띠는 사주학적으로 변화와 충돌의 기운이 강한 시기입니다. 이는 뱀띠 해와 토끼띠의 충 관계 때문으로 환경이나 인간관계에서 변화가 생기기 쉽고 중요한 결정을 내릴 일이 많아집니다. 특히 직장이나 거주지, 인간관계에서 이동이나 전환이 있을 수 있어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감정적으로 예민해질 수 있는 시기이므로 말과 행동에 조심해야 하며 건강면에서는 소화기나 간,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합니다. 새로운 인연이 생기기도 하지만 가까운 관계에서의 갈등 가능성도 있으니 균형 잡힌 태도가 요구됩니다. 이 시기의 변화는 위기이자 기회가 될 수 있으니 차분하게 흐름을 따라가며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토끼띠가 지갑에 넣고 다니면 돈을 가져다 주는 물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서 댓글에 사연이나 이루고 싶은 것을 남겨주시면 함께 기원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분들에게 기적과도 같은 행운과 소망이 이루어지기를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정중히 요청드립니다. 토끼띠가 지갑에 넣고 다니면 금전운을 가져다 주는 물건 첫 번째는 붉은색 천조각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는 사주학적으로 볼 때 토끼띠에게 변화와 에너지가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토끼띠는 십이지지에서 묘에 해당하며 이는 오행 중 목의 기운에 속합니다. 목은 생명력, 성장, 확장, 그리고 부드러우면서도 유연한 성질을 가집니다. 반면 이천이십오 년은 을사년으로 사는 오행 중에서 강한 화의 기운을 나타내는 해입니다. 화는 원래 목을 생하는 기운이지만 그 기운이 지나치면 나무를 태워버릴 수 있습니다. 즉, 토끼띠에게 있어 이천이십오 년의 화는 조심스럽게 다뤄야 할 에너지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붉은색 천 조각을 지갑에 넣는 것은 사주학적으로 매우 상징적이고 실용적인 방법입니다. 붉은색은 오행 중에서 화의 색으로 같은 기운을 끌어당기고 그 힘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지나치게 강한 화의 기운을 외부로부터 직접 받는 대신 붉은색 천을 통해 그 에너지를 흡수하고 부드럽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는 일종의 동기화 또는 중화작용으로 외부의 강한 기운이 내 사주에 무리 없이 들어오도록 돕습니다. 또한 지갑은 단순한 돈을 담는 물건이 아니라 풍수적으로 재물의 기운이 머무는 공간으로 여겨집니다. 이 공간 안에 화의 기운을 상징하는 붉은색 천조각을 넣는 것은 재물운에 영향을 주는 에너지를 조절하고 흐름을 안정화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목의 기운을 가진 토끼띠가 화의 기운을 잘 활용하면 금전운, 사업운, 기회운 등이 상승할 수 있으며 반대로 그 기운이 너무 강해 통제하지 못하면 손재수나 금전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토끼띠가 지갑에 넣고 다니면 금전운을 가져다 주는 물건 두 번째는 호안석입니다. 호안석은 금색과 갈색이 어우러진 수정류 광물로 호랑이의 눈이라는 이름처럼 강력한 직관력과 결단력, 금전, 보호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오행으로 보면 호안석은 토와 금의 기운을 동시에 품고 있습니다. 갈색은 토의 성질, 금빛 줄무늬는 금의 성질을 상징합니다. 사주에서 토는 금을 생하고 금은 화를 억제하는 성질이 있어 호안석은 이천이십오 년의 과도한 화 기운을 자연스럽게 누르고 토끼띠의 목이 지나치게 소모되지 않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지갑에 호안석을 작게 연마된 형태로 넣어두면 풍수적으로도 매우 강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지갑은 돈이 드나드는 에너지의 출입문이자 보관 창고로 간주되며 이 안에 금의 기운을 가진 호안석을 넣으면 재물의 기운이 바깥으로 빠져나가지 않게 억제하고 지갑 안에서 돈이 고이도록 도와줍니다. 실제로 금의 기운은 물질과 돈, 보유력, 저장 능력을 상징하기 때문에 재물운을 안정시키고 잃지 않도록 하는 기운을 제공합니다. 게다가 호안석은 지갑 안에만 보관하는 것보다 팔찌 형태로 손목에 착용하면 훨씬 더 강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손목은 인체에 기가 지나가는 중요한 경로이자 다른 사람들과 접촉이 잦은 부위이기 때문에 외부 기운에 민감한 부위입니다. 이곳에 호안석 팔찌를 착용하면 외부의 나쁜 기운이나 부정적 에너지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고 동시에 자신의 에너지를 안정화시키는 작용이 일어납니다. 또한 팔찌는 항상 몸에 닿아 있기 때문에 지갑 속 돌보다 지속적이고 능동적인 에너지 교환이 가능합니다. 이는 사주에서 말하는 기운의 흐름을 조율하는 실천에 해당합니다. 또한 팔찌 형태는 착용자가 의식적으로 보는 빈도가 높기 때문에 무의식 속에서 자신감을 강화하고 금전 관리를 철저히 하게 만드는 심리적 효과도 동반됩니다. 즉, 단순한 액세서리를 넘어 금전 보호 부적이 되는 셈입니다. 토끼띠가 지갑에 넣고 다니면 금전운을 가져다 주는 물건 세 번째는 오백 원 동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토끼띠가 오백 원 동전을 지갑에 넣고 다니면 금전운이 상승하는 이유는 사주학의 오행 이론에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먼저 토끼띠는 십이지지 중 묘에 해당하며 이는 오행 중 목의 기운을 지닌 띠입니다. 목은 봄, 성장, 생명력, 확장성 등을 상징하며 유연하지만 근성이 있는 성질을 지니고 있어 기회가 오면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잠재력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을사년으로 간지 중 사는 오행상 화의 기운을 대표합니다. 특히 사는 강하고 왕성한 불의 기운이기 때문에 이 시기에는 사회 전반적으로도 에너지의 움직임이 크고 개인적으로도 감정, 기회, 관계, 재물 등 여러 분야에서 변동이 클 수 있습니다. 토끼띠의 목 기운은 기본적으로 화로부터 생을 받는 구조이기 때문에 화의 기운이 있으면 성장 기회를 얻을 수 있지만 그 불의 기운이 지나치면 오히려 나무를 태워버리는 과잉의 화가 되어 손재나 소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것이 토끼띠가 이천이십오 년의 금전운과 관련하여 신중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오백 원 동전은 금의 기운을 상징하는 매우 적절한 매개체입니다. 오행의 상극 관계에서 금은 화를 억제하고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즉, 갑 속에 금의 기운을 가진 오백 원 동전을 넣음으로써 이천이십오 년의 과도한 불의 영향을 일정 부분 상쇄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이는 사주적으로 보면 외부의 강한 화, 기운을 직접적으로 받아 목이 손상되는 것을 막고 동시에 내적으로는 금전의 기운이 흔들리지 않도록 중심을 잡아주는 작용을 합니다. 또한 지갑은 늘 깔끔하고 정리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갑 속이 어지럽거나 필요 없는 물건이 가득하면 돈의 흐름을 막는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아이템들은 객관적인 과학적 근거보다는 개인의 믿음이나 관점에 따라 선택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자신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고 금전운을 높이는 데 심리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만 어떤 물건에 기대기보다 스스로 목표를 향해 꾸준히 실천하고 노력하는 자세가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추가로 토끼띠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조심하거나 피해야 하는 것입니다. 첫째, 에너지 소모에 주의해야 합니다. 화의 기운이 지나치게 강해지면 과로와 피로가 누적될 수 있습니다. 토끼띠는 원래 섬세하고 신중한 성격이지만 화의 기운이 강해지면 무리하게 일을 추진하거나 감정적으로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스트레스가 쌓이고 체력적으로 힘든 상황에 놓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과로와 무리한 업무를 피하고 체력 관리와 감정 조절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둘째, 대인관계에서의 충돌을 피해야 합니다. 사주에서 묘와 유는 서로 충관계에 있습니다. 이는 토끼띠와 닭띠가 서로 부딪히거나 갈등을 일으킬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에는 대인관계에서 갈등이나 오해가 발생할 가능성이 크므로 닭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직장이나 사업에서의 협력, 계약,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불필요한 다툼이나 경쟁을 피하고 갈등이 발생하지 않도록 신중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셋째, 금전 관리에 더욱 신경을 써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강한 화의 기운은 소비 심리를 자극하고 충동적인 지출이나 투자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토끼띠는 감정적으로 과감해지거나 충동적으로 소비를 하게 될 위험이 크므로 금전적 관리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무리한 투자나 불필요한 지출은 금전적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재정적인 부분에서 계획적으로 신중하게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영상을 함께 해주신 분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오십의 지혜에서는 여러분의 운세가 좋아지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토끼띠이신 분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